우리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실리콘투 기가 막혀요. 예, 육만 원 돌파하면서 좀 에이피알에 비해서 좀 서운한 주가였는데 육만 이천이백 원 갔습니다. 십만 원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뭐 계단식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저희가 사실 실리콘투는 진짜 많이 찍었습니다. 아무도 안 볼 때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대부터 어, 정말 많이 찍었어요. 한 오십 번 넘게 찍은 것 같은데 페이지, 페이지 보시면은 상당히 좀 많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천억 넘는다, 어, 영업이익도 이천오백 돌파한다고 했는데 그대로 지금 다 적중되고 있고, 뭐 좋아요 눌러, 눌러주신 분들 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수익이죠. 역사적 신고가니까. 근데 다만 그 조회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매도하셨습니다. 수익 실현 많이 하셔가지고 어, 많이는 보시지 않는데 어쨌든 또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 어, 오늘 좀 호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는 오늘 이제 정말 놀란 건데 케이뷰티가 미국을 제치고, 무려 미국을 제치고 글로벌 이 위 등급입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원래는 프랑스가 지금 전 세계 일 등이고요. 미국이 이 등이에요. 어, 그만큼 이제 선진국들이 꽉 잡고 있던 시장을, 야, 이거는 진짜 좀 감회가 새롭네요. 이 위를 차지했다. 미국을 밀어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화장품주는 계속 찍고 있고 저도 투자를 계속 하는 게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화장품 같은 경우는 수직 결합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전 세계 오디엠, 어, 씨디엠오, 오이엠, 오디엠 중에서 가장 큰 capa를 가지고 있는 게 무슨 회사냐면은 코스맥스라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뜨고 있는, 예, 한콜마, 요 두 개거든요. 특히 이제 한콜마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이제 찍어드리려고 하는데 요 두 개가 capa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뭐 상품 개발하고 마케팅하고 용기 구하고 뭐 주문 제작하고 물류창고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를 한 방에 하는 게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코스맥스하고 한국콜마가 오디엠 해주니까 실리콘투가 상품 기획부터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상품을 개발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는 삼, 사 년 걸린대요. 삼, 사 년. 언제 개발하냐고. 우리나라? 자, 육 개월에서 일 년이면 개발합니다. 판매까지. 그러니까 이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트렌드, 트렌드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원래 이제 국내에서 납품하다가 일본, 중국만 먹다가 지금 미국으로 진출했고, 그다음 최근엔 어디예요? 지금 최근에 진출한 게 여기서 이제 중동, 그 다음에 유럽까지 진출했죠. 근데 아직까지 진출 안 한 시장이 있어요. 남미, 동남아, 아프리카. 여기는 또 이제 불, 아직까지 또 먹을 게 많아요. 그다음에 인도도 있고, 인도도 또 인구가 십오억 명이에요. 거긴 또 세계 제일 많아요. 포스트 차이나잖아요. 차이나를 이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거기까지 있다 그러면 아직까지도 멀었다는 거죠. 어, 십만 원 가야 돼. 아니, 십만 원이 뭐예요? 어, 실적 계속 나오면 이십만 원도 가는 거죠. 그래서 뷰티의 이제 선두주자, 특히 이제 실리콘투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어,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한국 화장품을 좀 싫어했던 게 재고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싫어했는데 어떻게 했나요? 물류창고까지 사면서 어떻게 보면 모험을 한 거죠. 재고를 비축해가지고 아마존이 원하는 수량을 원활하게 조달할 수 있는 유일한 독점적인 회사가 실리콘투라는 거죠. 근데 이걸 알고 있으면 너무나 편안한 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가 없어요. 경쟁도 없고. 그래서 지금은 인디 브랜드들 발굴해가지고 투자까지 해주니까, 인디 브랜드는 얼마나 돈이 없습니까? 아이디어는 좋은데, 예를 들면 내가 인플루언서인데 어 뭐 많이 들어가지도 않잖아요. 한 십억만 있으면 되잖아요, 화장품. 왜냐면은 저도 화장품 사업 예전에 해봤는데 이게 이제 어 기획해가지고 상품 만든 다음에 오디엠만 주면 돼요. 그래서 초도 물량 어 그 금액 한 십억, 이십억만 있으면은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진짜예요, 진짜. 몇백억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인플루언서들이 어 이렇게 이제 공동으로 투자해가지고 또 이제 브랜드 마케팅 기법들, 또 현지화, 또 에이아이 기반, 그다음에 물류까지 이런 것들. 그래서 원래 이제 해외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결제하는데 육 개월 걸리고 막 이런데요, 갑질하고. 근데 실리콘투는 거의 현금 박치기로 해주니까 인디 브랜드들이 그냥 빨려 들어가듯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리콘투가 인디 브랜드한테 굉장히 어, 친화적이고 맞춤으로 잘했다는 거죠. 그래서 독보적이다. 가성비가 좋고 또 트렌디하고. 그래서 뭐 다른 아모레퍼시픽도 있지만 저는 top pick을 이제 실리콘투로 보고 있습니다. 예, 실리콘투하고 이제 에이피알 두 개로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파리에 이제 어, 뷰티의 플래그십 매장도 개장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고급화 전략까지. 그러니까 이제 어, 인디, 그러니까 저가부터 지금 뭐 달마글로벌처럼 이제 중가, 그다음에 프랑스에 들어가는 이제 고가까지 전부 다 이제 어, 침투하는 거고, 지금은 저가는 아예 꽉 잡았고요. 일단은 중국이 좀 들어오긴 하는데 중국은 이제 품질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브랜드도 없고. 솔직히 중국 거 어떻게 씁니까? 바로 뭐 넣을지 어떻게 알아요? 솔직한 얘기로. 아, 이게 얼굴에 바르는 건데 먹는 거하고 바르는 거는 돈 주고 이제 쓰래도 안 써요. 저 옛날에 어, 어떤 사고가 있습니까? 그 칭따오, 세계적인 맥주인데 칭따오에 오줌 싸다 걸렸잖아요. 이런 나라예요 아직도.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아, 누가 먹냐고요 이거를. 그래서 인기가 있다. 그래서 이제 모이다 파리점은 이제 루브르 박물관과 이제 사마리텐 백화점 인근의 핵심 상권. 우리로 치면은 거의 뭐 신세계 백화점이죠, 명동에. 예. 그런데 이제 마케팅 허브로 육성을 하는 거. 입점 브랜드는 지금 다 잘 팔리는 것만 있네요. 어, 닥터 에이씨하고 이제 이누아, 조선미녀, 코스알엑스, 메디큐브. 메디큐브는 이제 어, 에이피알이죠. 어, 엑시스 와이, 믹순. 이거 말고도 한 이백여 개 있어요, 어, 브랜드가. 그래서 인디 브랜드들 계속 발굴하는 것도 실리콘투의 장점이 될 수가 있고, 있고 투자도 잘해주고 결제도 빠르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제가 만약에 인플루언서여도 내가 한 내가 한 오억 있고 한 십억 정도, 십억에서 십오억 투자 받아가지고 하려면 실리콘투랑 협업하는 게 최고죠. 이미 다 유통 라인이 있고 전 세계에 있고 이미 뭐 백구십여 개국 수출하고 있고 독점이에요, 독점. 이걸 이제 우리가 전문용어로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플랫폼은 매출이 커지면 커질수록 비용이 적기 때문에 이제 실리콘투가 최근에 실적이 조금 들쑥날쑥했던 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그 물류창고 늘려서 그래요. 야, 진짜 수고 진짜 미쳤네요. 진짜 외국인하고 기관이 그냥 아예 소위 뭐 아도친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실, 그 어쨌든 물류센터 투자하느라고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실적은 뭐 폭발적으로 오백억이 넘는데요. 뭐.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컨센서스 수정됐죠. 자, 보시면은 내년에 이제 이천, 이천억, 내후년에 이제 삼천억대. 아, 순이익은 이천, 이천칠백억. 아마 배당도 많이 줄 거예요, 나중에. 근데 피이알이 지금 보면 어 비싼가 하는데 내후년 보면 십삼 배. 아직도 싸다. 싸다. 그래서 지금은 십만 원은 가져야 된다. 근데 이것도 꾸준하게 실적이 올라가면 이십만 원으로 상향되는 거죠. 이제 이런 기업들이 좋아요. 중장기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기업들.
네, 그리고 독점적인 사업자, 경쟁이 없잖아요. 이거는 유통 독점. 오죽하면 올리브영이 오프라인 독-, 거의 얘네도 엄청난데 올리브영이 협업을 하잖아요. 협업. 네, 그 정도로 좀 실력이 있는 독점적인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기분이 좋으시니까 어, 홀딩 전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텔레그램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도 보시면 어, 텔레그램에 자료를 좀 올려드렸는데요. 어, 증시 거래 대금이 아시겠지만 지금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사상 최대를 돌파하고 있죠. 네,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무려 어, 사십조. 보통 기존에 평소에 이십조에서 이십오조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거래 대금이 이만큼 늘-, 늘었다는 거는 굉장히 어, 좋은 소식이고, 제가 주말에 이제 부동산이 규제가 사상 최대, 어, 정말 역대급 규제, 아예 육억으로, 그러니까 백억짜리 부동산도 육억밖에 안 해준다는 거는, 아, 이거는 구조적으로 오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일부 오늘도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 말씀드렸고, 예탁금도 지금 칠십조가 넘으면서 코로나 때 이후로 어, 무려 오 년 만에 넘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 아직 이제 상법 개정이 안 됐기 때문에 상법 개정까지 칠월 사일 전에 되게 되면은, 어, 외국인 자금까지 들어오면 증시에는 조금 더, 어, 구조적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아, 그러나 이제 조금 어려운 건 뭐냐면, 제가 여덟 시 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사상 최대의 지금, 어, 유동자금이 들어왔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쏠림이 좀 심해요. 그래서 좋은 종목을, 어, 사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찍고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좀 드렸고, 자, 사상 최대 정제마진, 오늘 저출산 관련주, 정제마진 관련주 일단 두 개 드렸고요. 보시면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만 사천 원, 어, 오로라, 어, 만 삼천구백오십 원 드렸습니다. 우선 오로라 보면은 네, 상한가 같네요. 이건 이제 저출산 테마고, 뭐 아시겠지만 출산율이 지금 영 점 팔이기 때문에 예, 저출산 좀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정책 발표가 조만간 나올 거기 때문에 미리 이제 선 매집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역시 이제 대형주인데 요거는 이제 기존에 저희가 추천을, 어, 영상을 찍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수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올랐네요. 이렇게, 예, 수익이 났겠고, 지금 보시면은 뭐 단타 계좌 저희가 지금 수익 계좌 천이백 넘었고, 그 다음에 단타 계좌는, 예, 무려 이백삼십일 퍼센트, 오늘 이제 이백팔십 퍼센트 돌파했는데 삼백만 명이에요, 키움증권이. 그래서 제 계좌를 단타 스윙, 제가 계좌가 여러 개 있는데 인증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어, 불장에서 수익이 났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십칠일, 이십칠일 드렸던 이제 유틸렉스 천육백사십구 원 드렸던 유틸렉스, 자, 오늘도 십 퍼센트 상승했네요. 어, 지금 사십 퍼센트 상승 중. 그리고 저번 주에 북극항로 대장주로 했던 뭐였죠? 북극항로 티에프 출범 공식화, 이거는 처음이잖아요, 우리나라 역사상. 케이티씨티 사천이백 원 매수, 오천구백 원 매도. 오늘도 한번 볼까요? 네, 오늘은 좀 떨어졌는데 일단은 오천구백 원 찍었습니다. 요거는 보시면 자, 금요일날 오천구백육십 원 찍었죠? 그래서 매도가 됐습니다. 이것도 오십 퍼센트 수익. 자, 지금 드리고 있는 것마다 그 카카오페이는 저희가 사백 퍼센트 수익 드렸고 계속 수익 중인데, 어쨌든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소수의 종목이 집중적으로 가는, 예, 그런 장이기 때문에 예, 함께 하시는 게 상당히 편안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참여 방법은, 자, 저희가 이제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종목을 드리고 있고 거의 지금 적중률이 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되고요. 어, 선착순 딱 백 분만 모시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요금은 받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누르시고 유튜브 정지 버튼 누르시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다시 한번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어, 링크를 넣어드리니까 초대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